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면 이런 가이드 사이트가 뜹니다. 나 개고수다 하면은 여기서 영상 끄고 이 사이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시작 전에 어떤 원리로 동작하고 뭘 하는지에 이해가 필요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보통 야외 방송을 하면은 휴대폰에서 치지직 서버로 송출되는 게 끝이지만 이 방식은 휴대폰에서 이 컴퓨터 서버를 거쳐서 치지직 서버로 송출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즉 이 컴퓨터는 이제부터 서버가 되는 거고요. 물론 언제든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휴대폰의 네트워크가 안 좋아서 끊겨도 방송이 터지지 않게 유지해주고요. 기존 알티엠피가 아니라 SRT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영상이 약간 끊기는 걸 방지하고 HEVC 코덱을 써서 더 높은 화질과 bonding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bonding이란 케이티, 에스케이티, 유플러스에 동시 송출하고 하나로 합쳐서 더 높은 bitrate와 끊김없는 방송을 보여주는 기술이지만 이걸 하려면 다른 휴대폰이나 장비를 들고 다니고 추가적인 요금제도 가입해야 되니 할 사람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온 영상이 내 컴퓨터의 SRT 서버로 전송하기 위해서 port forwarding이라는 설정이 필요한데요. 먼저 공유기 규칙에 포트 팔십을 A 컴퓨터에 전송해라 라고 설정하고 방송 장비에 공유기 아이피와 포트 팔십을 적으면 여러분의 영상이 공유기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공유기는 포트 팔십을 보고 규칙에 따라 A 컴퓨터에 전송됩니다. 만약 공유기가 여러 개라면은 각 공유기에 port forwarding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쓰는지 알아보면 휴대폰에는 in real life Pro나 Moblin 앱을 사용해서 영상을 송출하고 Docker Desktop의 SRT 서버 역할을 할 Belabox receiver Docker를 설치하고 OBS 장면을 만들어서 영상 소스를 표시하고 noalbs를 통해 이 장면을 자동으로 전환시켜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겁니다. 이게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사이트를 본 적이 있으시다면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이 창을 처음 본다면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이 링크의 페이지에서 시작하기에 앞서 같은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고요. 밑에서 문서 목록에 일 편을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noalbs와 에스알티를 할 수 있는 과정들이 여기 설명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세 가지 프로그램들을 모두 설치시켜 줄 건데요. 각 링크를 눌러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noalbs GitHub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release 밑에 assets에서 본인의 피씨가 윈도우라면은 여기에 PC Windows 누르기만 하면은 받아집니다. 그리고 Docker Desktop 링크를 누르시면은 메인 페이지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에이엠디 육십사와 암 육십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암 육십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으니까 에이엠디 육십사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드를 쉽게 보기 위해서 브이에스 Code도 설치를 해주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download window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먼저 브이에스 Code user setup을 실행해줍니다. 그리고 설치를 진행을 해주고요. 그냥 다음으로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종료를 누르시면은 Visual Studio Code가 자동으로 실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Docker Desktop installer를 실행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Docker Desktop을 실행해 주시면 동의를 하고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Skip을 하셔도 상관없지만 그냥 구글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같은 경우에는 skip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페이지로 돌아가서 이 더블유에스엘 투 같은 경우에는 도커를 빠르게 실행해 줄 수 있는 가상화 도구인 겁니다. 만약 설치하신다면은 여기 터미널에 브이에스엘 install 명령어를 실행해 주시면은 되고요. 그리고 설치하셨을 때 브이에스엘 settings에서 networking에 네트워킹 모드를 mirrored mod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가상화 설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블루스택이나 뭐 녹스 같은 앱플레이어를 쓰고 있다면은 이미 가상화 설정이 되어 있는 거니까 건너뛰셔도 되고요. 만약 안 돼 있다면은 본인 메인보드 이름과 가상화 설정으로 검색하시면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이 잘 나와 있으니까 그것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DDNS 설정이 있습니다. 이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가 계속 바뀌다 보니까 한 도메인을 만들고 그 도메인이 아이피가 바뀌는 주소에 따라서 알아서 변경이 되도록 함으로 이 도메인만 입력하면은 언제나 이 공유기에 접속할 수 있는 그런 DDNS 설정을 해줄 겁니다. 아이피타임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공유기 관리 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노아이피 닷컴에서 디디엔에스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사이트에서 sign up에 들어가시면은 가입을 하실 수 있고요. 로그인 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dynamic 디엔에스에서 noip hostname에 들어가셔서 create hostname, 여기서 host name을 지을 수 있는데요. 완전히 마음대로 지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도메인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피브이포 address 같은 경우에는 본인 아이피, 그러니까 본인 공유기 아이피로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겁니다. 밑에서 create hostname with DDNS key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generate DDNS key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DDNS 키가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공유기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그 외부 아이피를 입력하시면은 대부분이 접속이 되지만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는 여기 있는 관리 페이지 링크 보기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본인 아이피가 표시되게 됩니다. 이 아이피를 복사하시고 붙여 넣으셔서 들어가시면은 공유기 관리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서 로그인을 하고 나서 네트워크 설정에서 세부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디디엔에스를 연결할 수 있는 설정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DDNS 서버는 우리가 만든 노아이피 닷컴 username을 복사해서 여기 사용자에 붙여 넣어주고요. 패스워드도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주고 호스트 도메인도 여기다가 붙여 넣어주시고 설정 적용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DDNS 설정이 완료가 되고요. 홈에 돌아가 보면 DDNS 상태가 사용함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도메인 이름 같은 경우에는 복사하셔서 메모장에 붙여 넣으시면은 외울 필요 없이 쓰기 쉬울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Docker Desktop에 도커를 설치하기 위해서 설정을 해줘야 하는데요. 여기 있는 이걸 클릭하시고 우측에 있는 download raw file을 누르시면은 이 코드가 설치가 됩니다.
이 코드의 이름을 바꿔줘야 하는데요. 이 코드의 JSON 뒤에 있는 이 dot example을 지워주고 저장을 해주면은 이렇게 config dot json 파일로 바뀌고요. 이거를 클릭해서 열면은 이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user와 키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뭐 냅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보안을 위해서 무조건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냥 정말로 아무 키나 입력하시면 됩니다. 뭐 두 개 다 통일해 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저는 테스트를 위해서 테스트라고 합시다. 여기 보시면 config dot json 우측에 동그라미가 있죠. 이거는 변경사항이 저장되지 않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S를 눌러서 변경사항을 저장시켜 주시고요. C 드라이브에 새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OBS settings라고 하고요. 이 폴더 안에 또 새 폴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rtla docker. 그리고 이 파일에 아까 만든 이 config json 파일을 잘라서 여기에 붙여넣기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지워지거나 이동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시 문서로 돌아와서 이 밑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주시고 이것도 똑같이 우측에서 download raw file을 눌러서 이 에이치티엠엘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실행을 하시면은 이렇게 웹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your public 아이피, 이거는 아까 만든 도메인을 적어주고요. 그리고 your Docker computer 아이피 address 같은 경우에는 이 컴퓨터 안에 뭐 Docker Desktop이나 뭐 noalbs나 OBS 설정 다 할 거기 때문에 그냥 localhost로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your config dot json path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만든 config 파일을 우클릭하시고 여기 있는 경로로 복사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 파일의 경로를 붙여넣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앞뒤에 있는 쌍따옴표는 지워주시고요. 경로만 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port mapping 같은 경우에는 도메인이 내 컴퓨터까지 연결을 해줬다면 이제 어떤 프로그램으로 연결해줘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게 포트 번호입니다. 이 포트 번호 같은 경우에도 보안을 위해서 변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변경하는 방법은 여기 노션에 적혀 있듯이 랜덤 숫자를 정하고 일씩 증가하거나 아니면은 이 사이트처럼 뒤에 두 자리만 바꾸는 방법도 추천드리는데요. 테스트를 위해서 저는 이렇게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을 위해서 무조건 바꿔주세요. 그리고 stream user와 stream key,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여기에 적은 user의 테스트라고 적은 게 있죠. 여기에 테스트라고 적어주고요. stream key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테스트 이 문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generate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copy and paste this docker command into a terminal window 하면서 이렇게 명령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명령어를 드래그하고 복사하신 뒤에 터미널을 다시 키시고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요. 이 코드를 실행하기 전에 여기에 있는 restart always 같은 경우에는 이 컴퓨터가 켜질 때마다 이 Docker도 같이 켜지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Docker를 설치하게 되고요. 다운로드가 완료되고 Docker Desktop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좌측에 Containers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SRTLA receiver 컨테이너가 실행 중일 겁니다. 이 name을 눌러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로그가 쭈라락 뜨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SRTLA is now running 하면서 정상적으로 실행되고 있음을 알리는 로그가 있으면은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만질 필요가 없고요. 이 창을 닫으셔도 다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Docker는 계속 실행 중입니다. 여기서 수동으로 끄거나 다시 시작할 수 있고요. 일단은 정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status, 현재 상태가 exited, 종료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터미널은 다시 닫아주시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이 포트로 들어올 때 윈도우에서 방화벽이 막기 때문에 이 포트를 열어줘야 하는데요. 윈도우에서 고급 보안이 포함된 Windows Defender 방화벽을 검색하셔서 실행하시면은 이렇게 방화벽을 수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 좌측에서 inbound 규칙으로 들어가시고 우측에 새 규칙을 누르시면은 여기서 포트를 누르시고 다음 SRT 프로토콜은 유디피로 작동하기 때문에 유디피로 하시고 특정 포트를 열어줘야 하는데요. 이거는 아까 SRTLA generator에서 적은 map port 오천 숫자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공칠칠로 돼 있기 때문에 오공칠칠로 적어주고 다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허용으로 다음 넘어가시고요. 이거는 모두 다 활성화해 주시고 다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름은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docker srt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docker srt inbound 규칙이 생성되고 왼쪽에 체크 표시로 현재 이 규칙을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내려가서 noalbs 설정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미 우리가 설치해준 이 noalbs zip을 압축을 풀어주고요. 압축품 폴더에 들어가셔서 config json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매우 긴 코드가 뜨게 됩니다. JSON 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 좌측에 이거를 활성화할 거냐 아니면은 비활성화할 거냐, 없음이나 아니면은 어떤 텍스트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코드들이 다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여기 noalbs 코드 주석 번역본을 들어가시면은 코드 옆에 이 주석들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뭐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바꿔주실 수 있지만 대부분은 기본값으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먼저 switching scenes를 수정을 해줄 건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trigger하고 switching scenes가 있죠. Switching scenes에 보시면은 normal 상태일 경우에는 라이브 장면을 보여주고 로우 상태일 때는 로우 장면, 오프라인 상태일 때는 비알비 장면을 보여주도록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트리거가 있는데요. bitrate가 사백오십 아래로 내려가면은 여기 로우에 있는 대기화면 장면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bitrate 기준값 같은 경우에는 천 아래로 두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굳이 이 기본값에서도 변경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변경해 줄 거는 이 장면 이름만 우리가 쓸 장면 이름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우 장면과 오프라인 장면은 굳이 구분하고 싶지 않다면은 하나의 장면 이름으로 통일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우 화면은 얘도 똑같이 로우 하는 방식으로 통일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에 보면 stream servers가 있는데요. 어떻게 쓰는지 여기 코드 예시들이 있는데요. streamServers 여기 대괄호가 열린 부분하고 이렇게 대괄호가 닫힌 부분이 있어서 stream servers의 내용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런 서버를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대괄호 아랫줄에 있는 이 부분부터 쭉 드래그해서 여기 이 줄의 끝인 파란색 대괄호 부분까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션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이 코드를 복사를 누르셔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로 하시면 되고요. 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탭으로 이게 알맞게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대괄호가 끝나는 부분엔 줄 뒤에 이 코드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있는 stats 유알엘, 여기 적혀있는 글대로 퍼블릭 맨 아래에 있는 이 유알엘을 복사하고 여기 stats 유알엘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이 쌍따옴표는 글 맨 앞과 맨 뒤에 있으면서 공백 없이 해주도록 하면 됩니다. 그리고 퍼블리셔는 여기 있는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똑같이 쌍따옴표 앞뒤에 있고 띄어쓰기 없이. 그리고 override scenes와 depends on 설명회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서버 두 개 이상일 때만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우리는 서버 하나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굳이 읽어볼 필요는 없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소프트웨어란이 있죠. OBS WebSocket을 사용해서 장면을 자동으로 전환하게 되는 방식인데요. WebSocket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OBS 상단의 도구에서 WebSocket 서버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서버 설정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 두 개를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인증 기능 사용을 하고 비밀번호 생성을 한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은 WebSocket이 활성화되고 서버 정보 표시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서버 비밀번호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복사를 누르시고 config json에서 패스워드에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collections는 트위치 채팅에 만약 트위치라고 입력하면은 이 프로파일과 이 장면 모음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킥을 지워주고요. 그리고 콤마도 지워줍니다. 이렇게 해서 트위치의 이름을 뭐 예를 들어서 짧게 바꿔서 야외니까 아웃 삼십 프레임 이렇게 하고요. profile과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무슨 뜻이냐면 여기 화면에 보이는 profile과 장면의 이름을 뜻합니다. 치지직으로 하고요. collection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웃도어 스트리밍 장면 모음은 나중에 만들 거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collections를 변경하셨으면은 여기 밑에 chat 부분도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치지직이나 아프리카는 지원하지 않고 트위치나 킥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트위치로 할 거고요. username과 admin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트위치 계정 이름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본인 트위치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본인의 트위치 아이디가 표시되게 됩니다. 이 아이디를 복사하고 여기 붙여 넣으시고요. admin도 똑같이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nguage는 다른 언어들도 있지만 한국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엔 영어로 할 거고요. prefix는 뭐 느낌표 명령어, 뭐 느낌표 추가 그런 느낌으로 명령어 앞에 붙는 접두어이기 때문에 그냥 느낌표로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nable public command 이거 같은 경우에는 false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트위치 채팅은 아마 본인 혼자만 쓸 거잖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 노션에 있는 이 링크로 들어가셔서 트위치 인증을 누르고 그 다음에 권한을 부여해 주시면은 이렇게 이 코드가 보이게 됩니다. 이 코드를 복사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env 파일도 있죠. 이거를 메모장으로 여시면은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요. 이 키 같은 경우에 유출되면은 어 본인 계정이 유출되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페이지에서 채팅 명령어 모음 번역본을 보면은 어떤 명령어로 어떤 걸 실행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유용한 거 하나는 느낌표 fix인데요. 만약에 스트리밍에 뭐 lag이 걸리거나 아니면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느낌표 fix를 입력하면은 영상 소스를 비활성화했다가 다시 활성화하면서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 이제 공유기에 port forwarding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요. 다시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네트워크 설정, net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port forwarding이 있는데요. 여기서 port forwarding 설정 추가를 누르시고 서비스 포트와 내부 포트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방화벽에서 활성화해줬던 이 포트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공칠칠로 돼 있기 때문에 오공칠칠, 그리고 내부 포트도 오공칠칠. 내부 아이피 주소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알려면 아까 터미널에서 아이피 config 치면은 이렇게 아이피브이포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소는 공유기가 인식하는 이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토콜을 유디피로 바꿔주고 이걸로 추가를 하시고 설정 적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휴대폰에서 스트리밍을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쓰고 계실 Prism Live 말고 다른 프로그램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안드로이드 경우에는 in Real Life Pro, 아이폰의 경우에는 Moblin 앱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in Real Life Pro 앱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에 in Real Life Pro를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앱이 있고요. 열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로 카메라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까 컴퓨터에 만든 서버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좌측 상단에 톱니바퀴 그리고 Connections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서버를 추가할 수 있는 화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New Connection, 그리고 Name 같은 경우에는 아무렇게 지으셔도 상관없지만은 어, 야외에서 연결하는 거니까 out local srtla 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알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만들었던 이 페이지에서 여기 use from outside your network srt address for Moblin, Belabox et cetera 여기에 있는 이거를 복사하시고 요거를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로 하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인식하고 여기 밑에 설정들도 바뀌었죠. Latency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한다면은 천오백을 주는 것만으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티티 값, 그러니까 이 휴대폰과 이 컴퓨터에 있는 서버와의 통신 시간을 millisecond 단위로 표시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알티티 값의 네 배를 적용해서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근데 좀 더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일단은 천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tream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로 밑에 있는 이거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고 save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outdocker srt 이 이름으로 된 거를 눌러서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비디오에 들어가셔서 송출 옵션을 잡아줄 건데요. Flip between physical server cameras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의 카메라를 모두 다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안드로이드의 카메라 에이피아이가 조금 이상하게 돼 있기 때문에 카메라가 중복되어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백삼 도의 화각을 가진 카메라가 여기 두 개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아이에스, 이아이에스 이 적혀있는 두 개로 켜주시면 됩니다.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으로 해주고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제 휴대폰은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삼십 프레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itrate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대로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높은 품질을 원하신다면은 육천 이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육천으로 하고요. Bitrate mode는 Variable Bitrate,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bitrate가 변할 수 있도록 가변 bitrate로 해주도록 하고요. Keyframe은 일 초, 그리고 포맷 같은 경우에는 auto로 하시면은 이제 뭐 에스알티로 연결돼 있으면 자동으로 에이치이브이씨로 되고 뭐 알티엠피 돼 있으면 자동으로 에이치 육십사로 되어 있는데 그냥 auto로 두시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HEVC profile 같은 경우에는 뭐 메인으로 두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밑에 이아이에스랑 오아이에스는 기기에 따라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혹은 이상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각각 전환을 해가보면서 어떤 게 가장 보기 좋은지 비교해 보시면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Noise reduction은 high quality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나오시고 우하단에 모든 카메라를 이렇게 변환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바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Start Broadcasting을 하시면은 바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까 도커를 껐거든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컨테이너 들어가셔서 SRTLA receiver를 스타트를 해주시면은 이 서버가 다시 활성화되게 되고요. 다시 플레이를 눌러서 Start Broadcasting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플레이 버튼이 정지 버튼으로 바뀌고 그 위에 초가 흐르면서 스트리밍이 시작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단에 아까 지었던 이름 아웃도커가 뜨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bitrate, 그리고 지금까지 보내진 용량, 프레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bonding으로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현재 데이터로만 연결이 돼 있어서 에스케이티텔레콤 해가지고 이렇게 보이고 있죠. 여기 우측에 점 세 개에서 네트워크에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이제 bitrate를 바로 즉석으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Double tap을 하시면은 초기 설정으로 리셋이 되고요. 여러 통신사를 써서 bonding을 하신다면 여기 네트워크 밑에 cellular, 와이파이 그리고 유에스비 인터넷을 사용할지 사용 안 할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와이파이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밑에 있는 슬라이더를 통해서 이거를 어느 정도 의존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는 적게 쓰고 뭐 와이파이는 많이 쓰고 싶다, 아니면은 데이터를 많이 쓰고 뭐 와이파이를 줄이고 싶다, 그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본인 컴퓨터 공유기와 연결돼 있으면 와이파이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파이를 활성화를 하더라도 엘티이만 잡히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제 이 컴퓨터에서는 어떻게 송출되고 있는지 알 방법이 도저히 없죠. 여기서 다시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로그를 살짝 둘러보시면은 여기 이벤트 하면서 publisher connect to test 하면서 연결이 되었다는 걸 알려주는 로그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stats에 들어가시면은 받은 네트워크 양이 점점 늘어나는 걸로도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OBS 화면에 표시를 해줘야겠죠. 자, 그럼 이제 OBS 화면으로 들어와서 이제 이 장면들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방송하고 계실 때 주로 쓰고 계신 이 장면 목록에 추가를 하셔서 쓰셔도 상관은 없겠지만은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장면 모음에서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컬렉션에서 이름을 정하셨던 분들이 있다면은 그 이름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야외방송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새 장면을 만들 수 있고요. 기존에 만들었던 거는 장면 모음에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일단은 야외방송으로 들어가고요. 장면 목록을 만들어 줘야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아까 우리가 수정했던 이 switching scenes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live SRT 그리고 raw 장면 이 두 개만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장면의 이름을 raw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 이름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똑같이 적어주셔야 합니다. live SRT. 여기서 노션 페이지로 다시 들어가시면은 이제 미디어 소스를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소스 목록에서 미디어 소스를 추가해주고요. 이름 같은 경우에는 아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docker 에스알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로컬 파일을 해제하시고 이 사진과 똑같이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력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페이지에 있는 Use for testing on your local network 이 아래에 있는 Video out for OBS VLC etc 요거를 복사하시고 여기 입력란에 붙여놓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라이브 SRT 장면에는 이 서버 영상 소스가 보여지게 되고 raw 장면에는 검은 화면만 지금은 뜨게 돼 있죠. 이거 raw 화면 같은 경우에는 대기 화면을 꾸미면 되는데요. 일단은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그냥 빨간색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빠른 실행 스크립트도 작성해 줄 건데요. 그 전에 지금 이 파일들이 다운로드 있으면은 실수로 지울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복사하고 처음에 만들어준 C 드라이브 안에 OBS Settings 폴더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클릭하셔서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이름은 마음대로 해주셔도 되지만 start srt txt가 아니라 bat 실행 스크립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도 바뀌고 윈도우 batch 파일로 바뀌어 있죠. 이거를 우클릭하고 메모장에서 편집으로 누르시면 되는데요. 여기 페이지에 있는 이 bat을 복사하고 여기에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내용처럼 noalbs가 있는 경로를 입력해 줘야 됩니다. noalbs exe가 있는 이 폴더에서 이 위에를 복사하시고 여기에 붙여넣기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스크립트를 실행하면은 noalbs exe가 켜지고 그 다음 srtla receiver Docker도 켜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S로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지하는 스크립트도 만들어 줘야겠죠. 새로 작성하긴 귀찮으니까 이 bat을 복사해서 붙여놓고요. 이름을 stop srt bat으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우클릭해서 메모장으로 편집, 그리고 이거는 복사하시고 붙여놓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드디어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를 위해서 모든 프로그램들을 다 꺼보고 시작을 해봐야겠죠? 일단 noalbs는 이미 꺼져 있고 도커도 정지를 해서 이 실행 스크립트로 잘 시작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start srt bat 이 스크립트를 누르면은 이렇게 noalbs가 켜지고 백그라운드에서 SRT 서버 도커도 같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확인을 해보면은 이렇게 십이 초 전에 켜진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된 거고요. 만약 noalbs가 바로 꺼진다면은 여기 config json에서 뭔가의 오타를 낸 겁니다. 만약에 이 명령줄 끝에 컴마가 없다든가, 이렇게 컴마가 없으면 빨간 줄이 뜨게 되죠. 혹은 괄호가 열려 있고 괄호가 안 닫힌 문제가 있다던가 할 수 있으니까요. 정상적으로 잘 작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오비에스하고도 연결도 되어 가지고 도구에서 WebSocket 서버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연결된 거 하나가 보이죠. 이게 바로 이 NOALBS 프로그램과 연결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휴대폰 앱에서 라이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이브를 시작을 하고 여기서 Stop Broadcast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Scene switched to offline 하면서 로우 장면으로 전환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라이브가 중간에 끊겨도 이렇게 방송 화면에서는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모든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테스트가 완료됐으면은 stop srt bat을 실행해서 noalbs도 종료가 되고 서버도 종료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좋겠죠. 정상적으로 꺼졌죠. 일 초 전에 꺼짐. 자, 그럼 이제 이 화면을 좀 더 예쁘게 꾸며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쓰고 있는 장면으로 예시를 들자면은 이렇게 대기 화면에서는 대기 화면 영상이 띄워지고 백그라운드 노래가 계속 틀어지고 뭐 치직에 있는 영상 후원, 미션, 후원 구독, 채팅 그런 것들도 여기서 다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스트리밍이 인식되면은 라이브 SRT 장면으로 바뀌게 되고요. 바뀌는 도중에 transition 영상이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영상이 표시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치지직에서 끊기지 않고 방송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원격으로 켜고 끄고 하는 작업이 필요하니까 크롬 원격 데스크탑 같은 걸 활용해서 하시면 좋고요. 혹은 삼 편에 알려드릴 방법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 편과 삼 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